S 방향에 그 이따 레펠 타면 얘기해주세요. 나 글로 나가서 그냥 다 족쳐버릴 테니까.
나 말도 안 되는 로머 중이거든. 입 다물어줘.
혼자 뭐하고 있는 거야?
아이고.
어떻게 이거 뭐야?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줘, 살려줘, 얘들아! 살았다.
아,
어, 벅. 너 어차피 씨포 있으니까 괜찮아.
어, 승현이 십구 장인이야.
아, 장인이라고?
장인이라고.
확인.
너 아까 그, 그 구경에도 잘, 잘, 잘했잖아.
온다, 온다.
아, 장인이네.
컷, 컷, 컷. <laughs> 건님님 컷. 개꿀.
맞아.
뭐야?
멋있다.
봐봐, 또 헥스잖아.
아, 아, 아 진짜 고기 형 너무 세. 근데 그거 문 나가봐.
너 오른쪽에 다 있었다. 오른쪽에 다 있어.
나 맞다. 이제 계단 올라가.
아! 아, 맞았다. 이게 맞네. 헤드 맞았어.
응?
드론 굴려도 돼. 일 분이야. 야, 이거 팔아, 이거 팔아. 왼쪽.
어.
Loser! You're a loser!
아, 이게 죄 지어서 그런가? 현도한테 계속 죽네, 이거. 내일 사과해야겠다. 아니, 계속 현도한테 죽어.
야, 속죄하고 살아라.
형, 테니까 내가 미안, 내가 보내줄 테니까 미안하다고 할래?
그니까, 아. 어, 보내줘. 현도야, 미안해.
필요하다 해서.
현도야, 미안해. 아, 그냥 계속 너한테만 죽길래. 죄 지은 것 같아서.
또 욕했나 보지.
사과하고 왔어.
뭐래, 뭐래.
그냥 웃더라.
에? 갑자기 이러고 있겠지.
왜, 왜 이러길래. 현도야, 미안해. 너한테 죄 지은 거 벌 받는 거 같아서 그러니까. 웃더라. 야, 터트리고 째낄게.
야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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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 계단에 예거 있어.
자, 내가 킬 봐줄게. 오른쪽에 없고.
저 깊숙이 봐봐.
아니, 아니, 어, 깊숙이 안에 엎드렸어. 야, 미라골 뒤에 없어. 미라골, 미라골 사람 없어.
You located a bomb.
엎드렸어, 엎드렸어. 야, 가, 왼쪽, 왼쪽 가, 왼쪽 가, 왼쪽 가.
아!
Defuser is no longer
Loser! You're a loser!
무슨 왜 방이야?
왼쪽 방 맞잖아.
정면에서 튀어나오던데?
그 왼쪽 방. 여기, 여기, 여기.
아니, 내, 내 캠 있는 데서 튀어나오던데 갑자기?
여보세요? 핑?
나갔었어요.
나갔어?
예.
아, 진짜 고니님! 죽여버려.
Op four last operator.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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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요크 잡았어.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
또 했?
그러다 죽었어.
뭐야? 어디서 죽은 거야?
아, 뭐야? <laughs>
설마 다 바뀐 거 아니지?
아, 까비.
야, 블리츠 필.
그쵸?
이 층, 이 층. 야, 무리 안 해도 돼. 분명 블리츠 같이 있을 거야, 사람이.
Loading new mag.
여기 그쵸?
뭐야, 뭐 신호방에 걸렸어.
아,
야, 한 명도 안
이쪽 아니야?
어, 벅. 너 어차피 씨포 있으니까 괜찮아.
어, 승현이 십구 장인이잖아.
장, 장인이라고?
장인이라고.
확인. 확인.
너 아까 그, 그 국경에서 잘, 잘, 잘했잖아, 그거.
온다, 온다. 컷, 컷, 컷.
아, 있어. 봐봐, 장인이라니까, 저 사람이.
<laughs> 건니님 컷. 개꿀.
맞아지.
또 따질.
맞아지.
아, 나 이거 안 온다. 아, 짜증난다. 돌아다니는데.
Interrogation! Interrogation!
나이스.
Friendly's victorious.
어우, 뭐야.
개지렸다, 개지렸다, 이거.
Hostiles eliminated.
아니,
개 들어가는 서비스.
나이스.
<laughs>
우짜보이.
보자, 보이. 놀래라, 이씨.
방탄팩을 위험하게 여기다가. 어이씨!
어, 뭐야?
뭐야?
어디, 어디야?
고니님 들어왔는데?
어디?
어.
어?
죽었다.
또. 거기 버티컬 해봐. 왼쪽, 왼쪽 벽, 왼쪽 벽. 홀리마마 왼쪽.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니, 방탄팩 먹으려 갔다가 죽어버렸네.
난 구경하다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일 등 싸움 이겼어. 그럼 된 거야.
와, 존나 잘해.
One op four remaining.
가장 가능해요.
야, 무릎이 다 따라와, 씨발.
야, 그냥 캠, 캠 봐, 캠 봐. 닥치고 캠 봐.
아, 진짜.
복이 없다. 이 알아서 해.
야,
<laughs>
야, 야, 그, 나이스!
Friendly's victorious.
와, 진짜.
Hostiles eliminated.
<laughs> 미친놈.
Five seconds.
여기 막아, 여기, 여기. 공부야.
Op four has located a bomb.
이거 막아도 돼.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나 다 썼어.
아, 그냥, 아, 그냥 막아, 그냥 막아.
You will be detected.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나이스, 리승현. 쪼매, 쪼매, 쪼매.
야, 아까, 아까, 아까 사과하고 온 보람이 있네.
네, 네 명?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세 명이나 있어.
Nice.
나이스. <laughs> 십 부장인.
<laughs>
<laughs> 진짜 십구장인이야, 이거.
아, 위에 세 명이나 있어. 위에 복도 있다.
아, 근데 이거, 아, 고니님 안 잘라가지고.
위에
아니야, 천천히 해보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에, 나이스, 우승현.
Time expires in ten seconds.
방 그리드랑 간거 같은데 그쪽.
Five seconds to go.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설치, 설치.
B 같은데? 이거 B 외부로 가야 돼. 이거, 이런 거랑.
착.
왼쪽 엎드렸다.
아이고.
까비, 까비.
Mission failed.
이쪽으로 기어가고 있어, ping 쪽.
아.
아!
아, 블리츠. 역시 그는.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뭐야, 이거 lag.
Mission failure.
아우, 고독사.
We have been eliminated.
깨비.
에이, 누워있지. 안 보이더라. 아휴.
Loser! You're a loser! Loser! You're a loser!
요, 블리츠는 잘 맛봤나?
Loser!
제발, 블리츠는.